자, 이번에는 리턴 타입이 있는 메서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실습한 메서드를 보면, 자, 메서드 명 앞에 다 void라고 지정해 줬죠. void는 메서드 호출 후, 반면에 우리가 프로그램 시 메서드 되돌려 줄 필요가 없는 거죠. 반면에 프로그램 시 메서드 결과값을 이용해서 추가적인 작업을 수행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리턴 타입이 있는 메서드를 이용해서 결과값을 리턴 받아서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리턴 타입이 있는 경우는 반드시 리턴 다음에 값을 명시해 줘야 됩니다. 자, 우리 앞에서 리턴문을 사용했죠. 자, 그때 리턴문은 리턴 키워드를 이용해서 메서드를 강제 종료하는 기능으로 사용했죠. 자, 그때는 메서드의 리턴 타입이 void로 지정돼도 리턴문을 사용할 수 있었죠. 메서드의 리턴 타입이 지정된 경우에는 리턴 다음에 요 지정된 타입과 동일한 값을 써줘야 됩니다. 그 의미죠. 만약에 안 써주면, 좀 더 실습하겠습니다만, 안 써주면 그냥 리턴만 쓰면 에러가 납니다. 리턴 값은 반드시 리턴 타입과 동일해야 합니다. 예제 코드죠. 보면 add int 메서드죠. 앞에 int 리턴 타입을 지정하고 있죠. xy로 정수 받아서 더한 합을 지역 변수 result에 저장합니다. 앞에서는 그냥 result 값을 출력했죠. 근데 리턴문 쓰고 있죠. 리턴 다음에 result를 지정해주고 있죠. 여기 보면 지금 리턴 타입이 int니까 result도 int 타입이죠. 그러니까 리턴 다음에 반드시 동일한 값이나 동일한 타입의 변수를 지정해 줘야 됩니다. 그냥 리턴만 쓰면 에러가 납니다. 자, 그리고 리턴 다음에 3.56, 지금 타입이 다르죠. 3.56은 더블 타입이죠. 지금 int 타입으로 리턴 타입을 지정되는데 다른 타입의 값을 이런 식으로 지정하면 에러가 납니다. 반드시 리턴 다음에는 리턴 타입과 동일한 값이나 변수를 지정해 줘야 됩니다. 자, 예제 코드입니다. Add int 메서드죠. 리턴 타입이 int로 지정되고 있습니다. xy로 전달된 값을 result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return result, 앞에서 본 코드죠. result 변수 값을 호출한 것으로 반환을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리턴만 써주면 안 됩니다. 자, 리턴 3.56 안 되죠. 타입 반드시 리턴 타입하고 리턴 되는 값의 타입이 같아야 되죠. Multiply 메서드죠. 리턴 타입이 더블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더블 타입 파라미터 xy에 값이 전달되면 더블 타입 변수 result죠. x, y 곱한 값을 result에 저장 후, 자, return result, result가 더블 타입이니까 호출한 것으로 실수 x, y에 곱한 결과 값을 호출한 곳으로 반환하는 거죠. 당연히 result 더블 타입, 당연히 result 변수 값도 더블 타입입니다. 자, return 56. 자, 정수를 리턴하죠. 우리가 코딩 시 return 다음에 써주는 값은 반드시 지정한 리턴 타입과 동일한 타입의 데이터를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return 56 지금 정수를 리턴하고 있죠. 그러면 56이 56.0d로 자동으로 타입 변환돼서 호출하는 곳으로 반환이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return 다음에 쓰는 값은 method의 리턴 타입과 동일하게 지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main method에서 호출합니다. A1, A2, 10, 20으로 초기화합니다. D1, D2, 1.5, 3.6으로 초기화합니다. m.addInt에서 10, 20 전달합니다. 전달하면 addInt x10, y22 전달되는 거죠. 더한 결과값이 result에 저장 후, 자, 이번에는 return result니까 32 호출한 곳으로 리턴 되는 거죠. 그러니까 result 1에는 32 저장되겠죠. 출력해 보면 32 출력이 됩니다. 똑같이 m.addInt a1, a2, a1, a2가 10, 20이죠. 전달되면 똑같이 result 1에는 30이 저장되겠죠. 출력해보면 30이 출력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변수를 받는 경우에는 우리가 반환된 값을 다시 한번 처리할 경우에는 변수로 받아서 처리할 수 있습니다. println method에 바로 m.addInt a1 30을 입력하면 리턴된 값을 바로 콘솔로 출력하는 거죠. 보면 a1이 10이고 30을 전달하니까 10, 30이 전달되겠죠. 40이 출력이 되겠죠. 이번에는 multiply method 호출합니다. 1.5, 3.5를 전달하면 xy가 받는 거죠. 받아서 x 곱하기 y 한 실수 결과값을 result에 저장합니다. 그걸 리턴하는 거죠. 더블 타입 변수 result 2가 받는 거죠. 출력하면 5.25가 출력이 됩니다. 똑같이 multiply 호출하면서 이번에는 D1 값 그리고 3.6을 전달합니다. D1이 1.5니까 1.5, 3.6이 전달되는 거죠. 결과값은 5.4입니다. 자, multiply 호출하면서 D1, D2 전달하죠. 1.5, 3.6 곱한 결과값을 result 2가 받는 거죠. 받아서 출력하면 5.4가 출력이 됩니다. 리턴 타입이 있는 method 실습해 보겠습니다. EX03 패키지를 만듭니다. 자, 클래스명 return type test. 첫 번째 method add int죠. 지금 public int니까 리턴 타입이 int 타입이죠.
자, xy로 전달된 정수값을 더한 후 result 지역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return result. result가 지금 정수 타입이니까 add int에 int하고 타입이 같죠. 자, return만 써주면 에러가 나죠. 반드시 뒤에 int 타입 결과를 명시하라고 지금 에러가 나죠. 그러니까 메서드에 리턴 타입이 있는 경우에는 return 다음에 반드시 동일한 타입의 값을 써줘야 됩니다. 만약에 안 써주면 메서드 자체가 에러가 나죠. 그러니까 지금 리턴 타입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return문을 써줘야 된다. 그죠? return 다음에 리턴 타입 일치하는 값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됩니다. 다른 타입의 값을 리턴하면 에러가 나죠. 지금 마우스 올리면 type mismatch다 이거죠. 지금 리턴 타입이 int인데 3.1 더블 타입을 리턴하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리턴 타입이 있는 메서드는 리턴 다음에 동일한 타입의 데이터를 리턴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메서드죠. 자, multiply 메서드. 리턴 타입이 더블 타입이죠. xy 파라미터가 더블 타입입니다. 자, 전달 받아서 x와 y 곱한 결과값을 더블 타입 지역 변수 result에 저장 후 xy 곱한 결과값을 호출한 것으로 리턴합니다. 반드시 result가 지금 더블 타입이죠. 리턴 타입 일치를 해야 되죠. 자, 만약에 return 56 리턴하면 자, 지금 56 int 타입이죠. 에러가 안 나죠. 수치 데이터 타입 중에 더블 타입보다 작은 데이터를 리턴 다음에 써주면 자동으로 56.0D로 타입 변환 후 호출한 것으로 반환을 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메서드에 리턴 타입이 있는 경우에는 리턴 다음에 그 리턴 타입과 동일한 타입으로 리턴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56을 그대로 두기보다는 자, 이런 식으로 56.0, 56.0이나 아니면 명시적으로 더블 이런 식으로 지정해 주는 게 좋겠죠. 자, 이제 메인 메서드에서 두 메서드를 호출합니다. 자, A1, A2, D1, D2 변수 선언 후 값으로 초기화합니다. 자, instance 생성 후 참조 변수에 대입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서드 호출해서 리턴된 값을 result 1 int 타입 변수 선언 후 초기화하는 값이 m.addInt 메소드가 리턴한 값으로 result 1을 초기화합니다. 자, 보면 addInt 10, 20 전달하면 더한 결과 값을 리턴하는 거죠. 그러면 result에는 30이 저장되겠죠.
자, 실행해 보면 result는 30이죠. 그러니까 10하고 20이 전달되니까 더한 결과값이 리턴되면 result 1이 받는 거죠. 받아서 지금은 단순히 result 1 값을 출력을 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변수가 받는 경우에는 method에서 결과값을 다시 받아서 어떤 다른 처리를 해주고 싶다 이거죠. 근데 지금 우리는 그냥 변수 값을 그냥 출력만 하죠. 지금 이번에는 add int method 호출하면서 변수 값을 전달하죠. a1, a2, 12, 12 전달되죠. 그러면 result 1에는 30이 저장되겠죠. 출력해보면 30이겠죠. 이 값을 좀 바꿔보면 100, 200을 전달하면 300이 되겠죠. 300. 지금 println method에서 m.addInt a1 30을 바로 호출하죠. a1이 지금 100이니까 전달되면 130이 리턴 되겠죠. 그걸 바로 콘솔로 바로 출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리턴된 값을 어떤 처리를 할 필요가 없을 때는 println method에서 바로 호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multiply method 호출하는 코드입니다. 자, multiply method 호출하면서 1.5, 3.5를 전달하죠. xy 더블 타입 매개 변수가 받죠. 받아서 x 곱하기 y 결과값이 더블 타입 변수 result에 저장되죠. result 변수 값을 리턴하죠. 그러면 result 2가 받겠죠. 자, result 2 값을 출력해 보면 5.25다 이거죠. 그러니까 1.5 곱하기 3.5는 5.25죠. 그 결과값을 method 호출한 것으로 리턴하면 result 2가 받아서 출력하고 있죠. 자, 이번에는 변수 d1하고 3.6을 전달하죠. d1이 1.5니까 1.5 곱하기 3.6 결과값이 result 2에 저장되겠죠. 5.4입니다. 자, 이번에는 multiply 호출하면서 d1, d2를 전달하죠. 1.5, 3.6 결과값을 또 result 2가 받는 거죠. 실행하면 5.4입니다. 자, 리턴 타입이 있는 method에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것도 breakpoint 찍어서 여러분들이 method가 어떻게 호출되는지 알아보면 되겠죠. 자, 보면 자, 12행에 자, breakpoint 찍었죠. 자, 12행에 걸리죠. Step into 지금 add int method 호출하죠. add int method로 이동하겠죠. X로 10, Y로 22 전달되죠. 자, 그러면 한 줄 실행. Result에는 30이 저장되는 거죠. Result 값이 리턴 됐습니다. 그러면 Result 1에는 30이죠. 자, result 1 값 30 출력 후 다시 add int a1, a2 100, 200이 전달되는 거죠. 또 method로 가보면 이번에는 x는 100이고 y는 200이죠. Result 300입니다. 자, 그걸 반환하면 result 1은 300이 되는 거죠. 출력하면 300. 자, 이번에는 multiply method 호출하죠. 따라가 보면 x는 1.5, y는 3.5죠. 1.5 곱하기 3.5는 5.25입니다. 리턴하죠. 그러면 result 2는 5.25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리턴 타입 있는 method를 실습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리턴 타입 있는 method는 method가 수행 후 리턴한 결과값을 다시 우리가 어떤 처리를 하고 싶을 때 리턴 타입이 있는 method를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자, 덧붙여서 리턴 타입이 있는 method의 리턴문 다음에도 역시 실행문이 오면 안 되겠죠. 우리 앞에서 사용한 리턴문이나 리턴 타입이 있는 method에 사용한 리턴문이나 리턴의 의미는 이 위치에서 method를 종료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리턴 타입이 있는 method는 리턴 다음에 있는 값을 종료하면서 되돌려주라 그런 얘기죠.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리턴 다음에 38행처럼 또 다른 명령문을 사용하면 에러가 나죠. 똑같이 unreachable code 에러가 납니다. 앞에 동영상에서 좀 빠졌는데 책에 퀴즈가 있죠. 매개변수 타입이 배열이죠. 배열을 받아가지고 배열의 총합과 평균이 출력되도록 구현해 보세요.